이따가 스케줄 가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이십육 분 뒤에 노래가 나와요. 음, 앨범은 아니고 싱글. 뮤비 <laughs> 표정 연습한 거 아니고 거기서 그냥 하란 대로 했어요. 피어싱 진짜예요. 여섯 시 뮤비도 같이 공개돼가지고 그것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호불호. 호불호 작업썰을 하나 말씀드리자면, 제가 그냥 그레이 형 작업실 가서 아무 생각 없이 형 비트 듣다가 한 삼십 분 만에 가사를 써서 그냥 녹음을 했어요. 녹음을 하고 뭐 그렇게만 하고 일단 남겨놨었는데, 그때 앨범 준비 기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다른 앨범 준비도 바쁘니까 그냥 일단은 가만히 놔두고 있었는데, 성화 형이 갑자기 이거 훅 어때 하고 음성 메시지를 보냈어요. 그래서 오, 좋다 해서, 그러면은 이제 제가 앞에서 다 싫다고 그러거든요. 근데 뒤에서 누가 나와서 다 좋다고 그러면 재밌지 않겠냐 해서 누가 다 좋다고 할까 하다가 기리보이 형이 생각이 났어요. 그때 기리보이 형이랑 작업도 하고 싶었고, 그래서 기리보이 형한테 바로 연락을 했죠. 그냥 <clears throat> 뭐 주제가 이런데 그냥 형 그냥 마음대로 다 싫다라고 하면 된다고 해서 보내드렸는데, 제가 파일을 보내주고 한 이십 분도 안 돼서 파일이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지 싶어서 열어봤는데 랩이 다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아, 이거 대박이다. 나는 한 사십 분 걸렸는데 이 형은 이십 분 걸리네 해가지고 그냥 그거 그대로 써가지고 완성하고 마지막 outro 가사 금방 써서 녹음을 해놓고 이제 콘서트가 있으니까 이번 주에 그 시즌에 맞춰서 그냥 싱글 하나 내자 싶어서 뮤비도 급하게 만-, 막 찍어가지고 냈죠. 원래 엄청 고민 많이 하고 막 그러는 성격인데 이만큼 고민 안 하고 만들어서 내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노래가 그냥 깔끔해요. 딱. 네, 아까 방금 밥 먹고 입을 못 닦아서 껌 씹고 있어요. 질문이 혹시 있으신가요? 지금은 한남대교. 기리보이 형 첫인상. 제가 기리보이 형이랑 후레자식이라는 기리보이 형 노래 피처링 할 때 처음 뵀거든요. 근데 우선 저는 기리보이 형 엄청 팬이었어요. 제가 옛날부터 기리보이 형 계획적인 여자랑 막 얼굴에 다 써있네요 이런 트랙들 있는 앨범이 있거든요. 제가 그 앨범 진짜 좋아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기리보이 만난다 해가지고 가서 만났는데 생각했던 기리보이 형이랑 정말 똑같았고, 근데 하나 달랐던 건 생각보다 낯을 많이 가려서, 근데 저도 낯을 엄청 많이 가려서 이제 저희가 총 한 세 번, 네 번 만났는데 아직 조금은 어색한 사이죠. 첫인상이 그냥 뭐 여러 보통 분들이 생각하시는 기리보이 형이랑 똑같았어요. 기리보이 형 영계국어 맞는데 그래도 다 알아들어요. 저도 그렇게 막 말을 유창하게 잘 하지 못해가지고. 이십 분, 이십 분 남았다.
제 친구들이 저 목에 문신했을 때 가시오가피 같다고 놀렸어요. 삶아 먹으면 몸에 좋을 것 같다고. 아, 그리고 막 목 문신 되게 막 뭐라 해야 되지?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목에 있는 문신이 시그니처처럼 됐는데 이번 콘서트 merchandising에서 제 목 문신 도안 그대로 문신 스티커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재밌을 거예요. 예, 제 친구들이랑 지금 일단 샘플들로 해봤는데 목에 문신 진짜 비슷하게 나오거든요. 여기. 그래서 그냥 한 사람들 후기가 일단은 문신 스티커 붙이니까 일단 한 세 단계 정도 세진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느꼈고 그래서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막 그거를 목 문신 스티커를 막 발에 붙이거나 막 팔에 붙이거나 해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merchandising을 구매를 하실 분들은 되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걸로. 피어싱 별로 아, 이게 아픈데 당연히 문신만큼 아프진 않아서 참 참을만해요. 콘서트는 어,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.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느끼는 거는 노래 엄청 많이 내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요. 앨범 막 더 내고 싶고 그렇게 돼서 지금 작업 중인 건 엄청 많은데 그거를 원래 같았으면은 한 구십 퍼센트 버리는데 최대한 많이 내볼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묻는데 고민이라고 끝나면 막차 탈 수 있을까요? 하는데 제가 계산했을 때 막차를 탈 수 있는 시간에 끝날 것 같아요. 약간 여유롭게 끝날, 그거 막차 타기까지 조금 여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막 정확하게 짜여진 건 아니라서 근데 제 생각 아무래도 그렇게 좀 빨리 끝날 것 같고.
아, 근데 진짜 놀랬던 거는 <clears throat> 제가 말레이시아 어제 갔다 왔거든요. 갔다 왔는데 공항에 팬 한 분 오셨는데 태국 분이신 거예요. 그래서 오, 일단 태국 팬이신 것부터 놀랬는데 콘서트 보러 한국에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뭔가 더 잘해야겠다 싶었어요. 러닝타임은 그냥 다 깔끔할 것 같아요. 막 몇 시간이다라고 말씀 못 드리고. 네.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? 콘서트 하네스? 하네스 좋죠. 근데 뭐 아직 자세하게 착장을 짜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. 피어싱 더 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. 자이리톨 씹고 있어요. 전 지금 콘서트 합주하러 가고 있어요. 콘서트 또 할 생각 당연히 있죠. 있는데 언제가 될진 당연히 모르고 좀 걸리지 않을까요? 엄청? 슬픔이 가득 있을 때 뭘 할 수 있어요? 되게 딥한. 그냥 가사 쓰는 거죠. Speak English.
코쿤 형이랑 만나면 대부분 그냥 시덥잖은 말하고 생각보다 음악 얘기 진짜 많이 해요. 코쿤 형이랑 저랑 만나면. 그 형도 저도 되게 평소에 엄청 차분한 편이라 생각하는데 음악 얘기를 막 하다 보면 서로 막 텐션이 막 올라가요. 그래서 막 서로 신나가지고 막 얘기하다가 결국엔 또 이상한 소리 하다 끝나고. 그렇죠. 기석이 형이랑은 자주 놀고 자주 보고 싶은데 제가 요즘은 계속 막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기석이 형이랑 연락밖에 못했어요. 코쿤 형 생각보다 차분해요. 엄청 차분하게 이상한 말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. 아시아 투어를 노래 더 내고 해야죠. 십삼 분 남았다. 십삼 분. 운동 한참 열심히 하다가 요즘 너무 정신없어서 못하고 있어. 운동까지 하면 기절할 것 같아. 네. 우선 호불호가 곧 나오는데 많이 들어주세요. 십이 분 남았다. 아. 원래 기운이 없어요.
호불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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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불호의 음악 색깔? 그냥 뭔지 모르, 모르겠어. 이제 긴장 좀 하는 것 같긴 해요. 이게 제가 막 긴장 엄청 자주 하는 타입이고, 그래서 뭐 나온다, 뭐 자질구레한 뭐 인터뷰 나온다 해도 긴장하고, 뭐, 뭐 한다 해도 긴장하고, 그래서 지금 조금 긴장했어요. 호불호 관련 질문이 없네요. <laughs> 라이브 안 돼요. 아주 긴장 진짜 많이 해요. 매번 긴장하고. 긴장 안 한 게 더 적은. 딩고 라이브 모르겠어요, 아직까지. 지금 막 솔직히 싱글도 있고 막 이것 콘서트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막 당장은 그럴 여력이 없을 것 같고 좀 지나고 나서 생각해봐야죠. 호불호는 어떻게 해서 만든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어요. 그냥 어 비트 좋네? 가사 좋고 그래 형이 이거 훅 어때? 어 좋은데요? 그러고 기리보이 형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? 그래서 피처링 부탁하고 그러고 끝났어. 미세먼지 엄청 심해요 지금. 호불호, 호불호.
제목이 왜 호불호냐면 노래 들어보면 아세요. 그냥 그래서 가장 호인 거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, 그냥 <clears throat> 편안한 거, 가만히 편안한 거 좋아요. 기리보이 형이랑 그냥 카, 카톡으로 말했어요. 형 이거 부탁드려도 될까요? 하니까 이십 분 만에 랩이 왔어요. 아니요, 이거 호불호는 저희가, 제가 적고 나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해서 호불호로 하자 이렇게 됐었어요. 그래서 호불호는 진짜 엄청 슉슉슉슉 작업하는 느낌. 육 분 남았다. 기대, 기대, 기대하면 좋죠. 적당히. 기리보이 형이랑 작업하면 되게 좋아요. 되게 고민, 형은 고민이 많으시겠지만 저보다는 훨씬 뭔가 확신이 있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그런 힘을 받아요. 뭔가 그래서 작업할 때 되게 믿음직스럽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렇게 돼서 저 같은 타입의 사람들이랑 같이 작업하면 되게 저가 얻는 게 많아요. 오 분. 볼에 이거 피어싱이에요. 뚫은 거.
저는 이제 도착해서 오 분만 기다렸다가 바로 많이 들어주세요. 알겠죠? 아하하. 어색하다, 이거. 바이바이. 호불호 화이팅. 안녕.